안녕하세요. 시환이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육 강 삼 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장에서 나눴던 종말 강화가 드디어 끝이 나게 됐는데, 이번 내용에서는 이 본문은 칠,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온 첫 번째 강화의 마지막 내용과 같습니다. 본문은 칠 장의 마지막 부분의 내용인 심판과 구원을 다루는 내용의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십삼 장 끝에서 나왔던 의인과 악인들이 분리되는 가라지 비유와도 같은 비슷한 메시지를 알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온 백성이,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재판을 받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삼십이 절에 나온 재판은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외 없이 적용되는 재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든 사람들을 각각 구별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천국에, 어떤 사람은 지옥으로 보내는 재판을 하실 것입니다. 삼십일, 삼십이 절을 시작으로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오는데, 이 비유는 의인과 악인을 양과 염소로 구분하듯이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장의 종말 강화에서 마지막 양과 염소의 비유로 절정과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 앞에서 종말의 때를 가리키는 거의 모든 비유는 이 비유를 미리 보여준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양과 염소의 비유는 앞에서 나온 가라지와 알곡의 비유처럼 의인과 악인을 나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결론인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는 다섯 강화의 의미와 결론이 같이 나오는데, 이 비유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인자에 관한 것이 아닌 바로 사람들에 관한 것입니다. 재판장 앞에 서는 순간 재판장 앞에 선 사람의 운명은 결정되게 되고, 재판장 앞에 선 사람들은 자신이 유죄나 무죄 판결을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비유에서는 양과 염소를 의인과 악인처럼 구별한다 해서 그래 양과 염소라고 했는데, 이 비유에서 재판을 하는데 이 재판이란 단어는 형벌로서 사람들을 나누어 심판하거나 구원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십 절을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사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자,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서 임금은 염소 쪽에 있는 사람들을 저주합니다. 왜냐하면 양쪽에 있는 사람들과는 정반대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양쪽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보면 형편이 어렵거나 옥에 갇혔거나 배가 고픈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주고 옥에 갇혀있던 사람들을 방문하였지만, 염소 쪽에 있는 사람들은 정반대되는, 정반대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나그네들과 배가 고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환영하지도 않았고 영접하지도 않았으며 음식도 주지 않았고 환자를 간호하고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뜻, 함께 하신다는 뜻인 임마누엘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지극히 작은 자들은 바로 우리의, 우리 가까이에 있는 형제들, 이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작은 자인 우리 형제들과 우리 가까이에 있는 이웃부터 보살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십오 장에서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첫째, 준비하라. 두 번째는 지혜로워라. 세 번째는 충성하라. 마지막 네 번째는 긍휼하라 입니다. 감사합니다.